이 동양사상에 대해 유교사상을 보면 말이요, 상하대우는 우 좌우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상하가 있으면 오른쪽에 멈추면 할 텐데 왼쪽에 멈추면냐. 상하 우자 전후가 돼서 만사가 형통할 텐데 상하 좌우 거꾸로 됐다는 거예요. 이게 중심이 거꾸로 됐다고요. 이 우주의 중심이 뭐냐 하면은 말이요, 보이는 것이 중심일까 보이지 않는 것이 중심일까? 그거 몰라요. 여러분 어머니 백중에서 법중에 태어날 때 여러분 자신을 다 봤어요? 에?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는데 내가 태어나 어떻게 태어났어? 아루웨가 거꾸로 돼가지고 하상이야 우자야 후전이야. 어. 그러다 거꾸로 됐다는 거야. 상하되면은 좌우가 와야 되고, 좌우가 되면 상하 좌우 되면 뭐예요? 전후가 와야 돼요. 이 셋이 축 청평 특별수련의 천차 기름이다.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어디서? 천차 기름이 만차 기름, 심마 옥차 기름, 업조 창생, 경조 창생 이런 데. 천운 천복 상석이야, 천운만 상석이야. 천복은 내놓고 천운이 좋아, 천복이 좋아. 천운도 좋고 천복도 둘 다 좋아. 그러면 상석은 어디래? 상석 자기들만 해먹는 거야? 어? 어머니가 상석 어머니 것을 대신 빼앗아 저 권세를 부리는 것이 아버지가, 아버지 어머니의 권세를, 어머니의 아버지는 어? 아들 딸의 수많은 나라 아들 딸 손자들의 세력을 갖다가 어? 작취해 먹는 거라고 말했어. 왜? 그들의 말을 그들의 말에는 듣지 말라고 하거든. 그래, 부님이 좋아, 하나, 하나, 하나님이 좋아. 에? 에?
<laughs> 두님인데 두님 하게 되면 하나님하게 되면 왼손만 가진 하나님이 왼손만 가진 사람이 있어? 사람은 반드시 왼쪽이 있고 바른쪽이 있고 외가 있고 아래가 있고 전후가 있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위치 설정을 몰라. 청평이란 말은 뭐냐면 청빼는 말이야. 하나 둘 셋을 같아. 청체 삼세를 하나 둘 셋. 오, 이거 정적이야. 하나 둘 셋. 청째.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하나 둘 셋. 구약시대, 신약시대, 신약시대, 과거시대, 중시대, 말세가 다 있어. 와, 그 다음에 쭉 연결돼 있어. 그것이 뭐냐면 세 사람의 이래가 내리군 것을 요거 달래로 떼어놓으면 하나님 중심 삼고 주인의 말이 돼. 주인의 다룰 때는 아내를 말하는데 주인의 아내다. 여기 천은 상속할, 천은 상속할 거야, 천복을 상속할 거야, 천은 천복을 상속할 거야, 천은만 상속할 거야. 천은 천복이라는 왼쪽에 섰나 바른쪽에 섰나? 왼쪽에서 바른쪽에 쓰면 좋을 텐데. 사탄이가 지배한다. 천은 천복. 상속은 하나님이 지배한다. 이야, 그거 원리를 보면 그러고서 천은 천복. 나는 천, 천은 상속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천은 천복을 받지 못하면 하늘나라의 상속이 불가능합니다. 주인 못돼. 그러면 여기 청평이 뭐냐면 이 노름이에요. 어? 서울이 있고 수택리가 있지만은 청평이 문제야. 청평. 이건 청제도 평제도 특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야. 열 점이야. 이야, 전부 다 필요한 열 말인데. 그래서 결론 내가 한마디로 간단합니다. 천은 천복을 몽땅 한 입에 넣고 밤이나 낮이나 먹고 건강해서 자라게 된다면 상속자는 자연이 되는 것이다. 병 나고 오래 사니까 그 사람이 상속자가 되지. 내가 손대었으니 끝까지. 그게 자서전을 다 만들었어. 자서전 만들었다. 이것은 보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않는 하나님이 남기고 싶은 교본 교서를 만들어 놨어. 천년 후에도 저 나라 가서 공부할 수 있는 내용까지 가르쳐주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잔소리 말고 마음대로 하면 마음대로 하라고. 보따리사가 다 가보라고. 십 년도 안 됩니다. 오 년도 안 돼가지고 다 꽁무니 뒤로 하고 없게 배 미리 하면 들어올 텐데. 응? 자, 그렇게 알고 천은 천복을 문총재는 만왕은 만중의 만구의 왕이 수십만 수백만 돼서 그의 왕은 참 참된 왕은 하나요. 부모도 수억만의 부모가 있지만 참부모 참왕 그분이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 분입니다. 그러면 그분 가운데 다 연결 안 된 데가 없기 때문에 그분이 가면 간 데 가야 되고 있으면 있는 데 있어야 되고, 어? 삶은 사는 데 따라가지 않고는 지옥 가지고 까꾸로 살아, 까꾸로 전화가지고 까꾸로 살아야죠. 이중대서 선생님 볼 줄 알아? 모르지? 타락한 놈들 못 봐, 못 봐. 어? 통하는 사람 나도 그 사람 알고 그 사람 나 압니다. 어? 수많은 여기 제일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가려면 나 눈 감고 이렇게 법 땅만 바로 발 움직이고 가면 그 사람과 찾아 만나요. 무슨 말 알겠어요? 대놓고 광고를 안 할 뿐이지. 예? 별스러운 사람의 수수께끼 사람입니다. 그만하면 이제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까지 넘어설 수 있는 삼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끝나. 너들 문총재 만날래 만나 지사는 못 만납니다. 아, 어디서 듣는데 지사는 또 어? 문총재 같은 사람 나와. 어? 영인이 와가지고 그 사람 몸도 입려서 대신해서 딱 같은 음성을 하면서 대신도 할 수 있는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요. 알겠어요? 오늘 만왕의 왕, 왕 중에 한 분 된 왕을, 조상 중에 한 분밖에 근본된 조상을, 그 두 분이 한 분 돼 밤에 하나님, 낮에 하나님. 밤에 창조하던 창조를 낮에 하나님 대신 창조할 분이 그 범 하나님이 달라진 건 아닙니다. 대신 세워서 나 하나님 대신 일하고 있어요. 그렇게 알고 청평수를 다, 뭐, 다 교육 다 받아야 돼. 바뀌었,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바꿨다면 그 약속은 손을 들어 박수하라고. 손을 들어 박수하라고.